깨작깨작 먹는 게 아니라 한 입 듬뿍씩 먹어야 됩니다. 큼지막한 오징어가 통째로 프레시지에서 나온 박막례 오징어 비빔국수입니다. 오늘은 유튜버 박막례 할머니의 오징어 비빔국수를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박막례 할머니 유튜버 진짜 즐겨서 보거든요. 거기에 나온 레시피 컨텐츠가 이렇게 밀키트로 나왔습니다. 보면서 아, 나도 저거 먹어보고 싶다. 나도 할머니가 직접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이렇게 우리 집으로 오니까 너무 반갑고 또 너무 기대가 됩니다. 보시면 큼지막한 오징어가 매콤달콤한 소스로 같이 버무려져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국수인데요. 이게 제가 요즘에 입맛이 좀 없었어요. 이렇게 매콤달콤한 소면에 같이 비벼서 먹으면 입맛이 싹 돌아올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는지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안에 구성품부터 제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와우! 딱 뚜껑을 열자마자 <laughs> 이렇게 대왕 오징어가 하나 통째로 들어있고요. 요새 오징어 진짜 비싼 거 아세요? 와, 오징어가 이렇게 생 오징어가 통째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꼭 냉동 보관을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배송 받자마자 드실 거 아니면 꼭 냉동 보관 해주시고요. 그리고 생면으로 만든 소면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어머 귀여워! 다진 마늘도 이렇게 <laughs> 귀엽게 들어있어요. 자취생들 맨날 마늘 사면 썩어서 버리는데 이렇게 썩어서 버릴 필요가 없겠네요. 이렇게 나오니까. 그리고 당근, 그리고 양배추, 파 등등 다양한 야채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굳이 도마에서 막 채 썰고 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다 다져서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박막례 할머니의 특제 소스 들어있고요. 참기름까지 센스 있게 넣어주었습니다. 생오징어, 소면, 야채, 특제 볶음 소스, 참기름, 다진 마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박막례표 오징어 비빔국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이 오징어를 해동시켜 주신 다음에 물에 살짝 씻어서 체에 물을 뺄 거예요. 제가 한번 준비해서 올게요. 자, 해동된 오징어와 도마 그리고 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징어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먼저 썰어줘야 되는데요. 뭔가 되게 정갈하게 해놓으니까 요리를 되게 잘하는 것 같네요. 요리를 못하는 분들도 자취생들, 요리 못하시는 분들 충분히 밀키트와 함께라면 어떤 음식도 잘할 수 있어요. 자, 오징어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한 입 사이즈로 잘 썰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오늘 만드는 요리가 국수잖아요. 국수는 뭐니 뭐니 해도 호로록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크지 않은 사이즈로 잘라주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일단 앞부분을 이렇게 잘랐다면 여기서 너무 큰 부분은 한 번 더 자를게요. 이렇게 한 번씩 더. 국수 먹을 때 오징어가 걸려서 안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반을 한번 쑥 잘라서 와, 근데 오징어가 이렇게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있는 건 진짜 대박이다. 저는 그냥 오징어 몸통이랑 다리만 몇 개 들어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있어요. 그 박막례 할머니의 그 할머니의 특유의 그 큰 손. <laughs> 박막례 할머니 한 번 만들 때 진짜 많이 만드시거든요. 그 감성을 그대로 담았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배송시켜놓고 오래 있다 드실 분들은 꼭 냉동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상한 거 드셨다가 배탈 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잘 썰어줬습니다. 몸통 잘 썰어줬고요. 자, 이제 다리 썰어볼게요. 다리는 하나씩 하나씩 일단은 잘라준 다음에 그리고 자를게요. 아니 진짜 다리도 한 서너 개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도대체 몇 개야. 칼 쓰실 때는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하나로 다 하나씩 하나씩 낱개로 분리를 해주셨다면 이제 숭덩, 숭덩 한 번씩 잘라줄게요. 한 번, 그리고 두 번. 좋습니다. 이렇게 한 입 사이즈로 잘 잘라주셨으면 한 켠에 접시에 다시 놔주시고, 좋아요. 헉, 여러분, 이렇게 썰어놓고 나니까 양 진짜 많은 거 보이시죠? 와, 대박이다. 자, 오징어까지 이렇게 완성이 됐다면 이제 소면을 삶아 볼게요. 가스버너랑 냄비 준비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면을 삶아 볼 건데요. 먼저 이렇게 가스버너랑 냄비 준비해 주시고 물은 1400ml, 1리터하고도 400ml 필요하고요. 측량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종이컵 9칸에서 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측량을 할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넣어서 소면을 삶아 볼게요. 근데 사실 이게 국물 요리가 아니라 그냥 소면을 삶는 거기 때문에 꼭 1400ml까지 안 맞춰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우리 막내 언니의 말을 듣는 게 <laughs> 더 맛있겠죠? 1리터 하고도 400ml. 400ml가 조금 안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맞춰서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물을 넣어주셨으면은 이제 물을 끓여주시고요. 물이 어느 정도 끓으면 그때 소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면은 생면이어서 되게 더 탱글탱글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제가 또 면 귀신이어서 면 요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늘 제가 좋아하는 탱글탱글 오징어와 그리고 쫄깃쫄깃 소면의 만남이 과연 어떤 맛을 낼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물이 끓는 동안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께 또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이 박막례 할머니의 오징어 비빔국수잖아요. 그래서 오징어의 효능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는 위 점막을 생성하면서 위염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 특히 위가 좀 안 좋으시거나 평소에 위염을 앓고 계신 분들은 오징어 삶아서 드시면 정말 좋다고 해요.
간 기능을 개선해주는 장점도 가지고 있어서 또 술 마신 다음날 해장으로도 굉장히 좋은데, 저처럼 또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오징어만큼 좋은 건강식품이 없습니다. 다음날 해장을 하실 때 오징어와 라면을 같이 끓여서 먹는 것도 정말 꿀팁이니까 꼭 해보시고요. 근데 오징어가 알카리성 식품이기 때문에 채소와 함께 곁들여서 먹는 게 훨씬 더 건강에 좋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오징어와 채소를 곁들여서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은 채소들을 같이 후라이팬에 볶아서 먹을 예정인데 완전 건강에 좋겠죠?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시거나 아니면 근력을 키우시는 분들한테 오징어만한 또 특식이 없는데요. 오징어는 맛도 있으면서 칼로리도 낮고 단백질 함량도 높아요. 또 타우린 함량도 높아서 우리가 근력 생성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니까 운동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오징어 많이 섭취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물이 뽀글뽀글 끓기 시작하면 그때 소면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도 다이어트를 되게 평소에 항상 자기관리의 <laughs> 느낌으로 항상 많이 하는 편인데 오징어를 저도 되게 많이 먹거든요. 맨날 삶은 계란, 막 닭가슴살, 고구마 이런 것만 먹으니까 너무 물리잖아요. 뻑뻑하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특식으로 저도 오징어를 되게 자주 먹는 편인데 되게 비싸요. 비싸서 자주는 못 먹고 되게 특별한 약간 아, 나 오늘 되게 고생했다 하는 날에 먹는데 오늘 이렇게 방송을 빌미로 박막례 할머니표 오징어 비빔국수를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야채들도 진짜 종류가 많아요. 파, 양파, 당근, 양배추. 와. 근데 궁금한 게 이런 프레시지 같은 대기업들은 이런 야채를 사람이 썰지 않겠죠? 기계가 썰겠죠? 왜냐면 야채들이 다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어쩜 이렇게 예쁘게 써나 <laughs> 항상 궁금했거든요. 이렇게 야채도 있고요. 그리고 막례쓰 할머니표 볶음 소스도 있습니다. 이게 너무 기대돼요. 맨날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할머니가 되게 장부심이 있거든요. 막 고추장, <laughs> 이런 볶음 소스, 막 이런 장부심이 있으셔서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다진 마늘, 그리고 제가 식용유도 이렇게 따로 준비해놨는데요. 집에 식용유 있으신 분들은 지금 준비해주세요. 이따가 오징어랑 야채 섞어서 볶을 때 그때 식용유 필요하니까 잘 준비해주시고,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끓기 시작했으니까 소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방부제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방부제 미리 뺐네요. 여러분도 방부제 꼭 빼고 넣어주세요. 방부제는 먹으면 안 됩니다. 소면을 천천히 넣어줄게요. 와우! 자, 소면을 잘 풀어주시고 지금부터 타이머로 4분 재주세요. 4분 동안 소면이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와, 이런 비빔국수는 저는 집에서 팔도 비빔면 말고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면이 익는 동안 보울이랑 그리고 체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준비해 주시고요. 이따 면이 다 익으면 그때 다시 이렇게 물을 부어내고 면을 따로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야 되니까 지금 있으신 분들은 잘 준비해 주세요. 혹시라도 소면에 물기가 남아있으면 그러면 조금 이게 간이 싱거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기를 완벽히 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젓가락으로 이렇게 휘저어 봤는데 아직 조금 덜 익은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찰랑찰랑한 느낌이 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근데 보통 비빔국수는 조금 차게 해서 먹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차게 해서 먹을 정도로 이거를 음식을 식힐 시간이 좀 없어서 오늘은 조금 따뜻한 버전으로 먹을 건데요. 혹시라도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소면이랑 오징어랑 이따 야채랑 볶은 거를 조금 차게 두셨다가 그렇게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을 차게 해서 먹을 때 이 면을 조금 더 많이 푹 삶아주셔야지 나중에 차게 했을 때도 탱글탱글한 식감이 살아있으니까 조금 더 면을 푹 삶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한번 휘저어 볼까요? 오, 이제 많이 조금 익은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얘가 막 끓어 넘치는 느낌이 날 때까지 잠깐만 더 볼게요. 오, 여러분 이제 어느 정도 면이 익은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찰랑찰랑 이런 느낌이 날 때까지 잘 삶아졌고요. 이제 얘를 체에 걸러서 이제 물을 쫙 빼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제가 체랑 볼 가져올게요. 제가 볼이랑 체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면을 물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에 그냥 체에 이렇게 놓고 그대로 물기 빼주셔도 되고요. 저처럼 볼에다가 이렇게 빼주셔도 돼요. 잘 익었다.
면을 완벽하게 물에서 다 구출시켜줍니다. 됐다. 자, 요렇게 잘 빠질 수 있도록 요렇게 면을 체에다가 놔주시고요. 이제 냄비는 제가 치우고 후라이팬을 가지고 올게요. 후라이팬에 오징어랑 야채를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냄비 치우고 후라이팬 가지고 와주세요. 네, 이제는 오징어와 야채를 식용유에 같이 볶아줄 건데요. 먼저 프라이팬 준비해 주시고 프라이팬을 조금 예열시켜 주실 거예요. 프라이팬에 열이 조금 올라올 때까지 예열해 보도록 할게요. 식용유는 2큰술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정말 자취생들은 이렇게 야채를 살 때도 양배추, 대파, 당근 이런 것도 하나 통째로 사면은 맨날 해먹고 버리기 일쑤잖아요. 근데 이렇게 딱 한 끼 먹기 좋게 나오니까 진짜 너무 간편하고 음식물 쓰레기도 줄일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열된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둘러주시고요. 식용유도 약간 열이 오를 때까지 조금 기다릴게요. 식용유는 약간 물처럼 이렇게 점성이 약간 없어질 정도로 돼야지 열이 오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아직은 조금 점성이 있네요. 지금 어차피 오징어랑 야채를 볶을 거니까 그냥 집에서 막 쓰는 후라이팬에 쓰셔도 됩니다. 계란 후라이 이런 거 해먹을 때는 좋은 후라이팬에 해야지 예쁘게 되는데 지금 이 오징어 볶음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점성이 많이 떨어졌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징어랑 야채를 볶아볼게요. 와, 맛있는 소리 난다. 야채도 같이 넣어주시고, 저는 채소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채소도 이렇게 푸짐하게 들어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또 이렇게 혼자 살 때 이런 채소 먹기 쉽지 않거든요. 맨날 배달 음식만 먹고 이러는데 채소가 푸짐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자, 어느 정도 채소도 다 이렇게 풀어졌으면 한번 싹싹 볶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다진 마늘도 같이 넣어서 볶아줄게요. 다진 마늘도 이렇게 넣어서 볶아주시고요. 역시 한국인은 마늘이 없으면 안 돼요. 맞죠? 저희 집에 마늘이 더 있었다면 저는 아마 더 넣었을 거예요, 지금. 저는 마늘의 맛을 진짜 좋아해서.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볶여졌다 싶으면 오징어가 약간 색깔이 원래 투명했다가 지금은 약간 반투명, 하얀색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얀색이 됐다 싶을 때 그때 볶음 소스도 넣어줍니다. 우리 박막례 할머니의 시그니처 볶음 소스 넣어주고, 저는 박막례 할머니 진짜 구독자 10만도 안 됐을 때부터 되게 애청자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130만의 대유튜버가 되신 걸 보고 너무 부럽기도 하고 진짜 멋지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소스까지 부어서 헉, 소스가 때깔이 너무 좋다. 웬일이야. 아, 오늘 흰 옷 입었는데. 여러분, 이 오징어 소면 이거 볶음할 때는 앞치마를 하시던지 어두운 옷을 입는 걸 권장합니다. 근데 약간 제가 옷에 뭐가 잘 튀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짬뽕이나 막 이렇게 그런 거 김치찌개 먹을 때도 앞치마 하잖아요. 그럼 앞치마에서 딱 그 빈 공간 있죠, 여기. 여기에 튀어요, 저는 항상. 그래서 너무 약간 억울하다 그런 게 있었죠. 자, 잘 볶아주면서 이게 오징어랑 야채랑 이렇게 좀 안에서 해산물에서도 물이 나오고 야채에서도 채즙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졸여주면서 약간 맛이 들 수 있게끔, 맛이 벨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넣고 밥 넣어서 볶아 먹어도 맛있겠다. 물기 뺀 소면도 제가 이렇게 부엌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도 소면 물기 쫙 빼서 지금 챙겨와 주세요. 지금 어느 정도 소스가 이 오징어랑 야채랑 이제 많이 흡수가 된 것 같거든요. 많이 졸여져서 어우, 냄새 너무 좋아요. 한번 간을 봐볼까요? 오징어에 좀 맛이 뱄는지?
한 1분만 더 졸여지면 좋을 것 같고, 와! 진짜 매콤달콤한데 뒷맛이 진짜 약간 매콤하다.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왜 박막례 박막례 하는지 알겠습니다. 지금 자박자박하게 있는 소스가 이 소면이랑 진짜 어우러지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이제 소면이랑 같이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박막례 할머니표 오징어 비빔국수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소면, 물기 쫙 뺀 소면과 볶음 오징어, 그리고 참기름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참기름 슈르륵 뿌려주시고요. 참기름이 사실 트러플오일보다 맛있어요. 그쵸? 참기름 넣으면 뭐든 맛있는 것 같아요. 냄새 죽인다. 자, 소면 잘 섞어서 이 오징어 볶음과 섞어줄게요. 와, 너무 맛있겠다. 아니, 팔도비빔면도 그냥 면 삶고 거기 소스 넣어서 비벼 먹어도 맛있는데 야채에 오징어까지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여러분. 진짜 밀키트는 정말 자취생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너무 유용한 그런 식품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섞였으면 오징어랑 면이랑 듬뿍 집어서 제가 먹어볼게요. 다리 하나, 몸통 하나. 거기에 소스가 흠뻑 밴 면이랑 같이 얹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입 크게 먹어볼게요. 와! 제가 예상한 맛이 아니에요. 저는 약간 팔도비빔면 느낌인가? 이랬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런 약간 인스턴트 느낌이 아니라 진짜 깊이가 있고, 오징어 제육볶음 있잖아요. 오징어 제육볶음을 진짜 맛있게 만든 다음에 거기에 면을 풀어서 면사리 추가해서 먹는 느낌? 딱 이 느낌이에요.
그런 약간 새콤? 매콤? 막 이런 느낌을 상상하셨다면 그거 아니고요. 너무 맛있는 그냥 한 끼 식사입니다. 와, 진짜 맛있다. 또 이게 생면이어서 그런지 되게 부드러워요. 담아주고 면을 오징어에 싹 싸서 진짜 이 오징어가 너무 탱글탱글하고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면이랑 오징어 볶은 거 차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먹고 바로 먹는 거여서 조금 따뜻한데 따뜻해도 되게 맛있지만 나중에 차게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맵찔이 분들은 조금 매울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설탕이나 아니면 소스를 좀 덜 넣거나 이렇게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 맛있다. 진짜 박막례 할머니가 옛날에 김치 담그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 할머니가 담가주는 김치도 먹어보고 싶다. 이렇게 맛있으면 김치도 진짜 맛있을 텐데. 자, 면은 자고로 깨작깨작 먹는 게 아니라 한 입 듬뿍씩 먹어야 됩니다. 오징어도 와, 너무 맛있는데? 오징어가 정말 비싸서 마트 가면 엄두가 안 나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가성비 좋게 이렇게 팔 수가 있지? 이게 그 대기업의 힘인가 봐요. 저는 매운 거 진짜 잘 먹는데도 약간 매콤해요, 진짜. 마지막으로 오징어 하나만 더 먹을게요. 와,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유튜버 박막례 할머니표 오징어 비빔국수를 함께 밀키트로 만들어 봤는데요. 저도 유튜브에서 보면서 너무 먹어보고 싶다 했던 그런 음식인데 저희 집에서 제가 직접 요리를 해서 이렇게 먹으니까 감회가 새롭고 또 너무 맛있어서 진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와, 여러분 이거 진짜 꼭 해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오징어 정말 이렇게 비싼 오징어를 집에서 가성비 좋게 먹을 수 있는 것도 너무 좋고요. 소면이랑 오징어 볶음을 같이 먹으니까 약간 한 끼 든든한 식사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 밀키트의 매력에 대해서 제가 열심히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고 또 유익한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